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카TV 이대관입니다. 오랜만에 차량 추천할 차량이 드디어 생겨서 고객님들에게 하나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바로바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에서 단종은 됐지만 아직까지 인기가 엄청난 5 시리즈 GT입니다. 함께 보시죠. 실내에 들어와서 왜 단종된 5GT 차량이 5 시리즈보다 더 인기가 많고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지, 그리고 제가 왜 추천을 드리는지 함께 보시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내 하나하나 옵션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핸들 리모컨 하나씩 하나씩, 이건 기본적인 BMW 5 시리즈랑 크게 다름이 없어요. 계기판 똑같이 14년, 이 차량도 14년이기 때문에 14년 이후로부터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도 계기판이 바뀌어 있는 상태이고 14년식입니다. 네, 계기판은 5 시리즈와 비교하여 똑같이 14년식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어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78,000 보여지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light auto head-up display, 열선 핸들 버튼과 전동 조절 기능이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전자 파킹 기능과 auto hold, 그리고 around view, 그리고 전방 감지기 버튼과 스포츠 모드, comfort 기능이 다 버튼이 있고요. 뭐 미디어, 오디오 조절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5 시리즈 큰 다름이 없는 에어컨 조절, 그리고 auto 열선 기능, 시트 기능, CD 다 가능하죠. 네, 보이시는 대로 스마트 버튼, 그리고 차량은 around view까지 다 가능합니다. 5GT는 보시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한번 버튼을 누르면은 around view로 전체적인 부분을 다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후방 카메라. 네, 지금부터 제가 그냥 5 시리즈와 큰 다름없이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렸는데요. 지금 제가 딱 그냥 장점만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딱 보시면은 5 시리즈와 다르게 차체가 높아서 실내가 넓은 느낌이, 시야가 딱 트인 느낌이 들어요. 왜냐, GT는 승용차와 RV차를 종합한 차량이기 때문에 위에 차체가 RV차 느낌이 들면서 실질적으로는 승용차와 다름이 없는 그런 느낌을, 두 가지 느낌을 다 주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 외제차를 타시게 되면은 제일 불만인 거, 뒷자리가 좁다는 거, 국산차에 비해 뒷자리가 좁다는 거. 근데 5GT 차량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171입니다. 171인데 제가 키로수는 몸무게는 80kg 넘어요. 근데 지금 제가 뒷자리에 앞자리 운전석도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뒷자리에 앉았는데도 공간이 이만큼 남아요. 뭐 180 정도 되는 정도 키가 가신 분이면 조금 더 되겠지만은 5 시리즈 타시면 어떠십니까? 뒷자리 엄청 좁아요. 제가 제 몸인 상태에서 5 시리즈 타면 뒷자리 엄청 좁아요. 근데 GT는 높고 뒷자리도 넓습니다. 이게 최대 장점이에요. 그 다음에 두 가지 보셨나요 방금? Ghost door closing 방금 보셨나요? Ghost door closing 보십시오. 5 시리즈 530까지 가야 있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5GT 20 에디션 제일 밑에 등급 차량입니다. 근데도 뭐가 들어간다고요? Ghost door closing. 이게 엄청난 장점이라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마지막 장점 세 번째 보시겠습니다. 실질적으로 5GT는 5 시리즈보다는 옆 공간이 가로 길이가 조금 더 좁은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까도 말씀했듯이 승용차와 서브차, SUV 차량과 합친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의자가 접혀요. 접히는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뒷좌석을 접히기만 하면은 외제차의 단점은 골프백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간다, 그런 단점을 없앨 수 있어요. 세 개까지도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한 줄, 두 줄, 세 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트렁크를 활용하고 뒷좌석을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응용하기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총 세 가지를 제가 장점을 말씀드렸는데 이게 정말 큰 세 가지 장점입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높은 시야. SUV 차량처럼 높은 시야를 가질 수 있고 차체가 높아서 여유 공간이, 머리와 여유 공간이 좀 높고요. 키 크신 분들이 타시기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뒷좌석이 넓다는 거. 외제차의 단점이 뒷좌석이 너무 불편해요. 다리 사이가 좁아서 내리고 타기가 정말 불편한데 이 차량은 뭐 소나타, 그랜저급 비슷하게 넓이가 넓어요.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 두 번째 장점이고요. 세 번째, 트렁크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뒷좌석도 접혀서 트렁크도 똑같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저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듯이 저희 미니쿠페 차박할 수 있다, 그런 거 보여드렸잖아요. GT도 차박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해드렸는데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5GT랑 비교했을 때 거진 없어요. 제가 뭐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승용차 느낌이 더 편하신 분들 있으실 거고, 이렇게 종합된 차량에 GT 차량이 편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에 따라 맞는 차량을 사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제 경험상 평균 이상 분들이 5GT가 5 시리즈보다 낫다고 하시는 분들이 저는 많이 듣고 저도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린 매물이고 고객님도 그렇게 마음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14년에 78,000km 차량이고 2.0 에디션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